블랙박스 SD카드 128GB 가성비 비교. 삼성, 샌디스크, 렉사, 액센 제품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블랙박스에 딱 맞는 삼성 PRO Endurance Z 128GB SD카드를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성능으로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EVO Plus 128GB MicroSD카드. 블랙박스의 넉넉한 용량을 더하세요. 안정적인 성능으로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17,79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블랙박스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렉사 마이크로 SDXC 메모리 카드는 UHS-I 규격으로 128GB 넉넉한 용량을 자랑합니다. 안정적인 성능으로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12,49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액센 초고속 U3 ULTRA 홈캠 블랙박스 메모리 SD카드 64GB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9% 할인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 안전한 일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선명한 블랙박스 영상을 위한 완벽한 선택. 샌디스크 블랙박스 전용 SD카드. 128GB 대용량으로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저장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